한 토사 분리 과정에서 뼈 2점이 발견되어 미수습자 9명 중에 가장 먼저 신원이 확인된 단원고 교사 고창석 씨 장례식이 있었다고 합니다. 고창석 씨는요, 지난 2014년 3월에 단원고 체육교사로 발령받은 지 한 달여 만에 그해 해 4월 16일 세월호에 올랐다가 사고를 당했다고 합니다. 세월호 참사 당시 고창석 씨는 단원고 학생들에게 구명조끼를 챙겨주면서 빨리 탈출하라고 목이 터져라 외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제자들을 구하기 위해 다시 배 안으로 들어가서, 그리고 그 뒷모습이 고창석 선생님의 마지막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참 안타까우면서도 참 위대한 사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처럼 분명요, 세상에는 죽음보다 더 값진 것이 있고 또 죽음보다 더 귀한 것이 있습니다. 고창석 씨는요, 자신보다 학생들을 귀하게 여겼고 또한 죽음보다 학생들을 더 값지게 여겼기 때문에 이러한 사랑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은요, 다니엘 역시 자신의 목숨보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더 값지게 여겼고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더 귀하게 여겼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0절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갈대아 왕 벨사살이요 죽임이 당한 뒤에 메대 사람 다리오가 왕이 되었습니다. 이 다리오가 왕이 되어서요, 자기의 뜻대로 고관 120명과 그 위에 총리 셋을 두어 전국을 통치하게 했는데, 그 세 명의 총리 가운데 다니엘을 세웠을 뿐 아니라 그 세 명 중에서도 다니엘을 높였습니다. 왜 이렇게 다니엘을 높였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다니엘을 모든 자보다 뛰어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다니엘을요, 시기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두 총리와 고관들이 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요, 왕과 다니엘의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계략을 꾸몄습니다. 정치적인 면으로나 업무 면에서 다니엘의 약점을 찾을 수 없게 되자 다니엘의 신앙을 약점으로 그들은 삼았습니다. 평소 다니엘이 하나님께 세 번 기도하는 것을 알고 그들은 왕을 미혹하여서요, 30일 동안 왕인 다리오 외에 다른 어떤 신에게나 또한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법으로 정하여서 왕조차도 바꿀 수 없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다니엘은요, 이 모든 사실을 알고도 늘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다니엘의 이러한 행동은요, 왕의 도장이 찍힌 금령을 어긴 행동이었고 또한 사자굴에 던져질 행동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음과 직결되는 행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성경은 다니엘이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렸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다니엘은요, 자신의 목숨보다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것을 값지게 여겼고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것을 더욱더 소중하게 여겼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요, 우리 또한 다니엘과 같은 믿음을 가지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다니엘은 어떻게 죽음 앞에서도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 드릴 수 있었을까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두 가지로 말씀하십니다. 첫째는요, 다니엘이 다른 모든 것보다 하나님을 더 크게 여겼기 때문에 그 죽음 앞에서도 기도할 수 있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10절 말씀을요, 계속 읽을 건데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성경은요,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는요, 다니엘이 자신을 죽음으로 몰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두려움보다 하나님을 더 크게 여겼다는 말입니다. 이는 다니엘이 총리라는 자신의 지위보다 하나님을 더 크게 여겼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더 크게 여긴 다니엘은 왕의 조서도 사자굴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도님들이 크게 여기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오늘 성도님들이 다른 어떤 무엇보다 하나님을 크게 여기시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세상은요, 하나님보다 큰 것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외모를 크게 여깁니다. 그래서 너도 나도 이뻐지려고 성형도 하고 다이어트도 합니다. 예뻐지기 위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합니다. 오로지 외모에만 집중합니다. 외모가 그 사람에게는 크게 보이기 때문에 그 사람은 항상 외모에만 신경 쓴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돈을 크게 여깁니다. 돈을 벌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남이 어떻게 되든지 신경 쓸 겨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돈만 많이 벌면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에게는 돈이 제일 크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요, 지위를 크게 여깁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무너뜨리는데 관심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그 자리에 앉기 위해서입니다. 자신이 크게 여기는 지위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이런 모습들이 지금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모습이 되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외모도 중요하고요. 지금은요, 돈도 중요하고 지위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요, 잘 살려면, 행복하게 살려면, 하고 싶은 대로 살려면 이런 것들을 받아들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순리이고요, 지혜이고 방법이라고 지금 우리는, 그리고 이 세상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다니엘 시대도 오늘날과 마찬가지였지만 다니엘은 그렇게 살지 않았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니엘은요, 총리였습니다. 그리고 총리였기 때문에 돈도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또 다니엘은요, 빼어난 외모의 소유자였습니다. 다른 사람이 보면요, 다 가진 것 같이 보이는 이 다니엘은 그 당시 사람들이 말하는 순리이고 지혜이고 방법을 다 버리고 하나님을 다른 무엇보다 크게 여겼습니다. 어느 날 제가 인터넷을 보니까요, 토끼와 뱀의 사투라는 제목으로 동영상이 하나 올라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새끼 토끼를 뱀이 잡아먹으려고 하자요, 어미 토끼가 나타나서 뱀을 공격하기 시작하더니 결국 어미 토끼의 공격에 못 이겨 뱀이 도망가는 동영상이었습니다. 성도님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먹이 사슬로 보면요, 뱀이 토끼보다 위에 있습니다. 이것은요, 단순히 바뀔 수 있는 그런 유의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요, 순리이고 결정된 삶의 방법입니다. 하지만요, 어미 토끼가 뱀의 두려움보다 새끼 토끼의 사랑을 크게 여기자 이런 것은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어미 토끼와 같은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세상에 말하는 순리보다, 지혜보다, 방법보다 하나님을 더 크게 여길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른 모든 것보다 하나님을 크게 여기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요, 하나님보다 큰 것은 이 세상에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좋아 보이는 것들, 꼭 필요한 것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큰 것은 없습니다. 또 지금 겪고 있는 아픔도 어려움과 실패와 좌절도 하나님 앞에서는요, 크게 될 수 없음을 성도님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크신 분이십니다. 이러한 크신 하나님을 더욱더 크게 여기심으로 하나님의 큰 은혜를 얻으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요, 다니엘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다니엘이 다른 모든 것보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크게 여겼기 때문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0절 말씀 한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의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성경은요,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다니엘이 하나님께 감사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요? 죽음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감사하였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1장을 보면요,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소년이었습니다. 포로의 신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다니엘을 하나님이 왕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신분이 되게 하셨습니다. 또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해석하지 못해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죽이려 할 때 다니엘 또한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다니엘은 세 친구들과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 다니엘을 긍휼히 여기셔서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우리 다니엘 2장 17절에서 19절 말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 2장 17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이 일이 있고 나서요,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은혜를 베푸시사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요, 그 당시 왕 중의 왕이었습니다. 그냥 당시 그 나라 사람의 왕이 아니라요, 세계 여러 나라의 왕 중의 왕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그 느부갓네살 왕이, 왕 중의 왕이 포로된 그 소녀, 그 다니엘 앞에 절을 하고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다니엘을 존귀하게 만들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은혜를 주시자 이러한 일이 가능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요, 벨사살 왕이 갈대 왕이 되었을 때는요, 벨사살로 하여금 다니엘을 셋째 통치자로 삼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다리오 왕 때에 다니엘은 총리가 되었는데요, 다니엘로서는 왕이 세 번 바뀌었는데 그 생명이 보존되었다는 것은요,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보통 왕이 바뀌거나요, 정권이 바뀌면요, 어떻습니까? 문재인 정권이 들어오니까 그 전에 일했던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일을 그만둬야 되지 않습니까? 이처럼 정부가 바뀌면 새로운 사람들이 등용되기 마련인데, 놀랍게도 새 왕이 등용되고 일어났음에도 여전히 다니엘은 그 왕들 앞에서 존귀한 자로 여김받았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은요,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바뀔 때마다 높은 자리에 앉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처럼요, 다니엘은, 죄송합니다.
네, 제가 너무 요청한 나머지. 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처럼 다니엘은요 죽을 고비를 넘긴 사람이었다고 우리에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죽을 고비를 넘길 때마다 새로운 왕 앞에서 늘 높은 자리에 앉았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일임을 성도님들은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번도 아니고요, 몇 번씩 그런 은혜를 받고서도 죽음을 두려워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이 오히려 이상하게 여길 정도로 다니엘에게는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요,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서 구원하신 하나님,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사실을 성도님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는요, 다른 어떤 것들과 비교할 수 없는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아니라요, 십자가에서 죽을 사람은 우리인데 그런 우리를 예수님께서는 살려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어찌 우리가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다른 모든 것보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여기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초대교회 시대에는요, 교회에 대한 많은 핍박이 있었고 또 수많은 사람이 그로 인해 피를 흘려야 했습니다. 당시 서머나의 감독은 성 폴리캅이었다고 합니다. 그가 순교할 때 일인데요, 그는 자기를 체포하러 온 병종들을 정성껏 대접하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 준 뒤 화형대 앞에 섰다고 합니다. 그때 호민관이요, 이러한 폴리캅의 호의에 감동받아서 지금이라도 배교하면, 지금이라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없다고 말하면 살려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얼마나 달콤한 제안이었겠습니까? 그런데요, 놀랍게 폴리캅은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86년 동안 그리스도를 섬겨왔고 주님은 나를 한 번도 섭섭하게 하시지 않았는데 어떻게 내가 지금 와서 예수님을 부정할 수 있겠는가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폴리캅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요, 심지어 죽음보다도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더욱더 크게 여겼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크게 여기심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을 크게 여기고 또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크게 여김으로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 심지어 죽음에서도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성도님들도 다른 모든 것보다 하나님을 크게 여기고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크게 여김으로 어려움과 고난을 이겨내시고 염려와 좌절과 실패도 이겨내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삶을 사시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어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 베푸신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지만 때때로 살아가는 가운데 염려와 걱정과 또한 실패와 좌절로 인해 낙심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러할 때 하나님을 크게 여기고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크게 여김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삶